대한민국의 사계절 중에서 겨울은 피부 보습이 가장 중요한 계절이죠. 겨울은 특히 차가운 바람과 낮은 습도, 실내 히터로 인해 피부가 평소보다 더욱 건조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보습은 피부 건강에 어떤 역할을 할까요? 또 피부 보습이 부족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피부에 수분이 부족하면 탄력이 떨어지고 주름과 각질이 생기고 피부 트러블이 생기는 등 다양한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피부 속 히알루론산이 충분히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우리 피부의 진피층은 콜라겐, 엘라스틴, 히알루론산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그중 히알루론산은 피부의 주요 보습 성분으로 수분을 보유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기 무게의 천 배를 넘는 수분을 끌어당겨 피부 속 수분을 꽉 잡아주는 역할이죠. 따라서 히알루론산이 줄어들게 되면 피부 속 수분이 부족해 피부 장벽이 약해지고 피부의 기능이 저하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칼바람이 부는 추운 겨울, 피로가 싹 풀리는 기분에 집으로 들어와 뜨거운 물로 샤워하는 분 많으시죠? 하지만 지나치게 뜨거운 물로 샤워를 하게 되면 피부의 유수분 균형이 깨지면서 오히려 피부 보습에 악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따라서 건조한 겨울철에 보습 관리를 제대로 하지 못하면 피부 노화에 나쁜 영향을 주게 되는 거죠. 흔히 말하는 좋은 피부는 그 속에 수분을 충분히 머금고 있기 때문에 피부빛이 밝아 보이고 윤기와 탄력에 긍정적인 변화가 느껴지죠. 다행히 히알루론산 섭취를 통해서도 피부 보습량을 증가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건조한 겨울철, 충분한 히알루론산으로 내 소중한 피부를 촉촉하게 지켜주세요. 내 손안의 건강비서 개인 맞춤 영양이 알려드리는 영양소 풀스토리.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쭉!